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셀트리온 긴급 점검 좀 하겠습니다. 오늘 어, 셀트리온이 어, 직전 저점이 좀 깨지는 모습이네요. 이십육만 원을 계속 지지를 해왔었는데 오늘 이십육만 원이 좀 붕괴되고 있습니다. 그렇죠? 네. 음, 제가 좀 우려했던 부분이 현실로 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시장이 조정받을 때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보자 했는데 어, 셀트리온도 그렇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십일만 원 좀 이탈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일 차적으로 기술적으로 가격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이유는 우선 첫 번째, 지금 아마존이 실적에 대한 어닝에 대한 기대치 대비 조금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이면서 어, 야간 선물 시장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 급락을 하고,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, 어, 나스닥 야간 선물 시장까지 전체적으로, 어, 조정을, 조정의 빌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에스앤피도 좀 빠지고 있고요. 그러면서 일본도 좀 빠지고 국내 지수도 좀 빠지고 전체적으로 빠지면서 흔들리는 과정에, 아, 이러한 이제 셀트리온이 가격적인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. 수급적으로도, 어, 뭐 일단 외국인이 전체적으로 시장은 팔고 있는데 개별적으로 뭐 큰 투매는 안 나오네요. 근데 이제 그냥 단순히 호가가 좀 떨어진 그런 상태네요. 공매도가 나오지는 않, 공매도는 뭐 지금 당장 집계는 안 되니까 그동안 공매도 나온 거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. 공매도꾼들이 공매도를 더 치려고 밀어낸 것 같지는 않고요. 그냥, 어, 지금 삼성전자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한 칸 내려왔습니다. 네, 어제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실적이 좋은 기업들조차도, 뭐 엘지전자도 실적이 굉장히 좋은데, 어, 빠지고 있고, 금융주도 뭐 다 빠지고 있고, 네. 그냥 시장이 그냥 전체적으로, 어, 내려온 상태인데, 문제는 이제 이 변동성이, 이 변동폭이 실적이 좋은 기업들은 그래도 좀 버티는데 실적이 좀 안 좋은 기업들이, 좀 이슈가 없는 기업들이, 어, 낙폭이 좀 큰 거죠. 네, 그게 조금, 어, 지금 현재 셀트리온을 짓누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걱정했던 부분이 이제 바로 이런 부분이죠. 네. 어, 쉽게 말해서, 음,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, 그러니까 지금 렉키로나주도 지금 계속 계약이 안 나오고 있죠. 예. 그 다음에 뭐 합병 이슈 나왔는데 반응 없죠. 그 다음에 실적이 일단 아직 안 나왔는데 이제 실적에 대한 부담감이, 아, 조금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이제 가격을 좀 밀어버리는 빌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근데 생-, 생각보다 너무 지금 다른 기업들이 실적이 좋은데 주가가 안 가고 있어요. 그렇죠? 막 다들 뭐 삼백 퍼센트, 뭐 사백 퍼센트 뭐 이렇게 기업이 이익이 급증하는데도 주가가 안 움직이고 있는데, 이제 실적이 나쁘게 나오면 지금 아마존처럼 이렇게 이상한 현상이 나오는 거죠.
좋아도 안 올라가다 보니까 조금, 어, 주식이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네. 이게 지금 좀 움직여줘야 되는 타이밍인데 안 움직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현상이 좀 나오는 것 같네요. 한번 볼게요. 아마존이 어디까지? 대략 그래도 안 좋으면 좀 티를 내는데, 에, 최근에 아마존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거든요, 움직임이. 네. 그쵸? 아마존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칠 퍼센트가 이제 빠져버렸으니까. 예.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지금 아마존이 <laughs> 너무 많이 올라갔고, 이렇게 올라간 아마존이 실적이 좀 터무니없이, 예, 시가총액 대비해서 좀 터무니가 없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아마존은. 예. 예, 아마존이 제일 제가 봤을 때는 좀 터무니없는 미국의 주식 가격 중에 하나다. 예, 왜 그러냐면 기업을 이렇게 보면 재무 비율이 좀 제가 봤을 때 제일 안 좋습니다. 지금 피이알도 칠십칠 배 이렇게 지금 팔십 배 이렇게 고프리미엄을 받을 기업인가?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. 예, 아마존이 제일이에요. 미국 기업 중에서 뭐 테슬라 다음으로 좀 고평가된 상태거든요. 예, 테슬라 다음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테슬라는 그래도 전기차라는 완전히 새로운 아이템이지만 아마존은 꼭 그렇진 않거든요. 예. 그래도 구글은 유튜브라는 엄청난, 어, 돈 황금거위가 있는데, 뭐 애플은 스마트폰, 마이크로소프트는 독점. 근데 아마존이 이 정도까지 될 이유가 뭘까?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. 제일 이해가 안 돼요, 아마존은. 예. 근데 아마존이 실적이 엉망으로 나왔고, 예. 지금 금융사들 비하면 금융사들은 괜찮거든요. 예. 제이피모건 뭐 열네 배, 우리나라 금융사들 뭐 피이알 비하면 역시 높은데, 최소한 일단은 미국 기업들이 우리나라 기업보다 한 두세 배는 기본적으로 깔고 갑니다. 예. 우리나라는 일단 지정학적 리스크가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, 어, 셀트리온이 좀 더 빠지네요. 예, 아, 셀트리온이 좀 더 빠집니다. 그러니까 제가 우려했던 게 이제 이런 부분인 거죠. 예. 계속 가야 될 자리에 못 가고 흔들리는 자리에서는 쭉 빼버리고 좋지 않습니다. 예. 이러면, 어, 실적이 좋은 기업도 지금 시장에서 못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, 예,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실적 좋은 기업들은 여기서 좀 버팁니다. 그러니까 횡보를 하거나 또 장중에 좀 회복을 하거나 뭐 잠깐 잠깐 플러스 나거나 이렇게 되다, 되는데, 좀 실적이 안 되는 기업들은 이제 기관들이 계속 이제, 어, 비중을 줄이, 줄이면서 어, 나도 줄일까? 나도 줄일까? 나도 줄일까? 그럼 이걸 본 개인 투자자들도 아, 제가 계속 좀 부정적으로 얘기하던데 이제 그동안 못 팔다가 오늘 뒤늦게 이제 막 팔고 막 손절매하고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. 어, 고점 저점이 깨지네. 그렇게 되면서 어, 자꾸 저점이 이탈되는데 어, 이 저점이 이탈됐죠. 그렇죠? 예, 저점이 이탈되고 있습니다. 어, 직전 저점 이탈입니다. 직전 저점 이탈. 셀트리온, 셀트리온 스큐 다 직전 저점 이탈이죠. 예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더 불안해지는 거거든요. 예, 추세가, 추세 이탈, 저점 이탈. 예. 네, 조금 답답해지는데, 예, 조금 한번 또, 또 셀트리온이 또 이제 떨어지면 또 이제 저가 매수가 들어오니까 이제 그거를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는 일단 관망하겠습니다. 저, 저의 의견은 계속, 어, 지금 개별적으로 좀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요럴 때는 좀, 어, 계속 부정적인 제가 의견을 계속 보내서 좀 기존 주주님들이 좀 화가 나고 좀 다, 어, 시-, 짜증이 날 수도 있는데 이제 그거는 그거고 어차피 이거는, 어, 팩트는 팩트고 또 투자자, 투자는 투자거든요. 그래서 뭐 실적이 안 좋을 때도 있죠. 예, 좋을 때도 있고 실적이 또 어닝 서프라이즈 나올 수도 있고 계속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그냥 차분히 기존 주주님들은 기다리면 되는 거고, 신규로 이제 매수하실 분들은 이제 타이밍을 좀 잘 잡아야겠죠. 예, 여기서 또 기회가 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위험, 홍콩 주식들도 급락한 이후에 기회가 왔듯이, 어, 우량주들은 기회가 오면 또 잡으면 또 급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예, 기본적인 체력이 좋기 때문에 예, 그걸 한번 저도 노리, 노리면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기회가 오는지 계속 점검을 하겠습니다. 오늘도 한번 셀트리온을 긴급적으로, 예, 저점 이탈하는 셀트리온을 한번 긴급적으로 체크했고요. 예, 일단 우선은 기본적인 거는 아마존 이슈다. 근데 아마존은 또 단발성이 좀 강하고 아마존이 모든 주식들을 다 끌어내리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. 왜 그러냐면 아마존이 이십 주 동안 너무 저-, 고평가했기 때문에 아마존은 빠질 이유가 있는 거죠. 빠져도 돼요. 예, 좀 빠져야 돼. 씨, 너무 고평가, 너무. 테슬라, 테슬라가 빠졌다고 전 주식시장이 다 빠진 건 아니거든요. 네, 그렇게 좀 보겠습니다. 시장이 전체적으로 조금 지지부진한데 그래도 좀 잘 버티는 기업들은 좀 버티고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